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M자 탈모 기자의 M자 탈모 기자입니다. M자 탈모 뉴스의 M자 탈모 기자입니다. 아, 말 실수했네. 죄송합니다. 삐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M자 탈모 뉴스의 M자 탈모 기자입니다. 요즘 납치 현사, 납치 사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몸 조심하시고 몸 조심하시고 잘 사시길 바랍니다. 그럼 빠이! 아 근데 진짜 요즘 누가 납- 아 근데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납치를 하는 거야. 예. 물이나 먹어야지. 저기요. 예? 응? 뭐지? 아무것도 없는데? 저기요? 예? 뭐지? 저기요, 저 있잖아요. 님이 보는 방향이에요. 어, 여기 티비밖에 없는데? 뭐야? 티비가 아니라 그냥 내 바로 앞에 있었네? 아니, 이 사람 저번에 그 에펠탑 보시면 미친놈 아니야? 예? 미친놈이요? 지금 욕했어요? 아! 아! 아, 이 사람이 진짜 이제는 나도 또 치네? 저번에도 나한테 또 치다가 합의금 물려갔습니다. 내가 언제? 아, 합의금 내놔요. 아니, 진짜 이 사람 뭐야 도대체? 아유, 가자. 지금, 지금, 저거요. 예, 왜요? 근데 요즘 납치 사건 많이 일어난다고 했잖아요. 예, 근데 왜요? 제가 납치범이에요. 아니, 얘 뭐, 아니, 이 사람은 뭐 범죄랑 범죄는 다 저지르고 있어. 아니, 무슨 이 사람은 진짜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으셨어요? 뭔 범죄랑 범죄는 다 저지르고 있네, 이 사람. 웃긴 사람이네. 아, 뭐가요? 아, 진짜 아무튼 돈 내놔. 지금 그냥 돈 내놓으라고 하네. 뭐 사실 옛날에도 그러긴 했죠. 아무튼 안 줘요. 아, 돈 내놓으라고요. 아, 싫다고요. 아, 진짜 이 사람이 말로는 안 되겠네. 납치! 뭐야! 다음 편에서 계속.